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이형입니다. 네, 썸네일을 보고 놀라서 들어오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때가 되면 유튜버들이 꼭 한 번씩 써먹는다는 그 전설의 떡밥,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저도 오늘 한번 써먹겠습니다. 실은 완전 낚시는 아니고요. 제가 멘탈이 전부다를 시작하고 매일매일 꼬박꼬박 시황을 전해드린 지 딱 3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최대한 도움되는 정보들을 자주 전해드리고 싶어서 매일 영상을 만들어 왔지만 앞으로는 방향을 조금 바꾸려고 합니다. 우리 같은 장기 투자자들에게 있어 매일같이 시황을 본다는 것 자체가 조금은 무의미하죠. 저 역시 중요한 이슈나 특별한 변화가 없는 날에조차 분량을 채우기 위해 영상을 만드는 작업에 회의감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최대한 의미 있고 유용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고자 지금처럼 매일 만들고 있는 시황 영상은 이 영상을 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유튜브 안 하냐고요? 그건 아니고요. 앞으로는 중요한 이슈가 있을 때 한두 가지 주제만 따로 선별하여 전달드리는 방식으로 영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이게 보시는 여러분들도 그렇고 만드는 저도 그렇고 더 재미있고 의미 있는 영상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매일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는 새로워진 컨텐츠 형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는 매일 철이형의 시황을 보는 게 너무 익숙해져서 아쉽다 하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스터디클럽에서 가독성 좋은 글 형식으로 매일 시황을 전달해드릴 예정이니 시황을 꼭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멘탈클럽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의 마지막 시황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전달드리는 마지막 운명의 날이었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가 발표되었는데 결과는 좋았습니다. 전체 CPI는 지난달보다 상승했지만 예측치보다는 낮았습니다. 근원 CPI도 지난달보다도 낮고 예측치보다도 낮았습니다. 전체 CPI가 오른 가장 큰 이유는 유가입니다. 7월부터는 전년에 유가가 하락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6월까지 유가로 인해 이익을 받던 부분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전체 CPI가 유가의 영향을 크게 받는 구간에 들어오면 이제 중요해지는 것은 식품과 에너지의 가격을 제외한 근원 CPI겠죠. 물론 근원 CPI 역시 유가로 인한 간접적인 영향은 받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유가를 제외한 물가를 측정하기에 더 적합한 지표인 것은 사실이죠. 그런 근원 CPI는 내렸습니다. 심지어 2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아직 주거비와 서비스비는 많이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전은 있었습니다. CPI에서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는 주거비가 하락세로 전환되는 것이 더 분명해졌다는 것입니다. 주거비의 연간 상승률은 7.7%로 지난달보다 0.1% 내리면서 방향을 확실하게 선회 중에 있습니다. 아직은 속도가 느리지만 곧 빨라질 것입니다. 자동차도 유턴을 할 때는 천천히 돌지만 일단 다 돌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빠르게 나아가죠. 신규 주거비는 이제 연간으로 마이너스 영역에 들어섰습니다. CPI 주거비는 신규 주거비의 누적 데이터와 다름없기 때문에 결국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절대적인 인과관계입니다.
다른 결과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신규 주거비가 내려가는데 CPI 주거비가 시간이 지나도 내려가지 않는 결과는 콩 심은 데 팥이 나는 것과 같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다만 전반적인 물가가 내려가는 속도가 아주 빠르지는 않겠습니다. 클리블랜드 연은이 발표한 다음 달 물가 예상치를 보면 전체 CPI는 3.3%에서 3.8%로 급등합니다. 다만 근원 CPI는 4.7%에서 4.5%로 더 떨어집니다. 전체 물가가 이렇게 오르는데도 근원 CPI는 이번 달보다 더 떨어진다면 이유는 하나밖에 없죠. 근원 CPI에서 비중이 40%인 주거비가 내리는 것입니다. 방금도 말씀드렸던 그 주거비의 하락 효과가 선회를 끝내고 점차 속도를 내는 것이겠죠. 하지만 이상고온과 산유국들의 감산, 거기에 예상보다 강한 미국 경기로 수요 예측까지 증가하면서 유가가 다시 오르고 있는 것이 걱정거리로 남을 수 있습니다. 유가는 모든 물가를 높이는 원인이 됩니다. 거기에 유가가 높아지면 당장 CPI가 높게 나옵니다. 이런 점을 감안했을 때 다시 근원 CPI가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정적인 측면을 감안하고 얼마 전 있었던 미국 은행들의 신용등급 하락의 여파가 아직 남아있으면서 달러 인덱스는 CPI가 발표된 직후 급락했다가 장 후반 낙폭을 모두 만회하고 오히려 상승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달러가 이러다 보니 채권 수익률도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하락하나 했더니 오히려 상승했습니다. 금리 전망이 내리지 않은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달러와 채권 수익률이 상승한 것이 오늘 자산시장이 장 초반 오르다 후반의 상승폭을 모두 내준 원인이 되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장중에 나스닥이 1.6%까지 올랐지만 상승폭을 거의 다 반납했고 최종적으로는 3대 지수가 모두 보합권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암호화폐도 상황은 거의 비슷했는데요. CPI가 발표되었을 때 상승하는 듯 했지만 이후 달러와 채권 수익률이 상승하면서 그대로 하락 전환했고 결과적으로 보합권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안전자산인 금과 은 역시 완전히 같은 논리로 상승에서 하락으로 전환하여 보합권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금과 은 같은 상품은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달러와 금리의 영향을 완전히 직접적으로 받는 자산입니다. 따라서 달러와 금리 움직임에 정반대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내일 또 하나의 물가지표인 PPI, 생산자 물가가 발표되지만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할 것이라 예상됩니다. PPI 역시 CPI와 마찬가지로 전체 물가는 유가로 인해 높아지고 근원 물가만 소폭 하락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누차 말씀드렸지만 8월과 9월은 시장이 최악인 달입니다. 그것은 비트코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반기 중 유일하게 평균적으로 하락했던 달이 9월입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금리는 아직도 완전히 인상이 종료되었는지 불확실하고 물가도 아직 완벽하게 잡히지 않았습니다.
경기 침체는 온다 안 온다 말이 많고 은행들의 신용위기도 남아있습니다. 불안한 구석이 이렇게 많이 남아있는 지금 시점에서 최악의 달인 9월을 앞두고 매수세가 강하게 붙는다는 건 상식적으로 생각하기 어렵죠. 따라서 9월까지는 올해 들어 많이 올랐던 것에 대해 과열을 식히는 구간이라 생각하고 마음 편히 무더위 식히시면서 가을맞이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편안하게 지내시다 보면 더위가 모두 가고 바람이 시원해지는 때가 올 것이고 그때가 오면 증시던 코인이던 알아서 오를 것입니다. 이번 CPI 발표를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방향을 확인했습니다. 물가는 낮아지고 있고 금리는 곧 인상을 멈출 것입니다. 경기는 연착륙이던 약한 침체던 큰 사고가 나지 않는 선에서 수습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방향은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상방입니다. 우리는 지금 향후 수년 이상 펼쳐질 대세 상승장의 입구에 막 들어선 단계입니다. 아직 안정화가 안 돼서 불안한 면이 많이 있지만 오히려 이럴 때가 기회입니다. 불확실한 것이 모두 해소되고 나면 그때의 가격은 지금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아직 불확실하기에 싼 것입니다. 주식을 가지고 계시든 코인을 가지고 계시든 본인이 직접 공부하여 가치를 믿고 매수한 자산이라면 그 믿음을 계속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때는 옵니다. 그리고 그때가 오면 지금의 모든 불안은 씻은 듯 사라질 것입니다. 왜 그때 더 많이 담지 못했지? 하는 후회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라도 돈이 생기면 열심히 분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미래에 더 나은 구매력을 위해 오늘 소비할 씨앗을 투자하신 그 모든 노력이 반드시 큰 수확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농부는 씨앗을 뿌릴 때부터 이미 수확할 곡식을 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땅에 씨앗을 뿌리고 수개월 동안 어떤 것도 자라지 않는다 하여도 조금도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해에 걸쳐 열심히 물을 주고 거름을 뿌리며 가꿉니다. 그 결실은 나중에 거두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자라지 않는 동안에도 어떻게 그런 수고를 할 수가 있을까요? 비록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 나중에 거두게 될 것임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투자도 이와 같습니다. 현재의 상황에 매몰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란 아직은 현실화되지 않은 가치에 자원을 투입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투자자의 생각이 머물러 있을 곳은 현재가 아닌 미래입니다. 그리고 그 미래는 곧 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3년 동안 함께 해왔던 저의 시황 영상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나아지고 재밌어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